응?
뭐 드세요?
자, 한번 봐볼게요. 우선은 자이스토리 100번 문제고요. 페이지는 100번이면 페이지는 41페이지죠. 41페이지입니다. 우리가 문제에서 이제 문제를 좀 읽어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2차식 fx라고 했고 1차식 gx라고 했어요. 근데 하나가 2차식이고 하나 1차식이 둘이 뺐는데 빼면 몇 차식이야? 이건 2차식이겠지? 좀 전에 우리 했던 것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하다고. 그래서 둘이 뺐을 때 몇 차식이 나와? 1차식이 나올 거고 그 는 0 했을 때 이게 무슨 근을 가진다고? 중근을 가진대. 근데 fx 최고차항이 중요하거든요. 이거는. 그럼 fx 최고차항은 몇 차로 돼 있어요 지금? Fx 나와 있냐 최고차항? 안 나와 있니? 안 나와 있네. 그러면 fx 최고차항 안 나와 있으니까 얘의 꼴을 좀 적을 수 있겠다. 우리가 a하고 x-1의 제곱 꼴이 나올 거라는 거야. 이거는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둘이 뺐을 때 그놈을 정리하면 이런 꼴로 떨어질 거라는 거야 지금. 됐어요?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 조금 알아주시면 좋고요. 이게 결국에는 좀 이제 이쁘게 적어보면 난 이렇게 적어도 fx 마이너스 gx는 a의 x-1의 제곱 꼴 이걸 딱 체크를 해놓고, 두 번째 나는 뭐라 했냐면 두 번째 나의 식에서 이제 보니까 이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랑 5라고 했으니까 f의 2가 2고 그다음 g의 2가 5예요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게요. 됐어요? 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F2 이 힌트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지금 친구들아, 그치? 힌트 이렇게 나와 있으면 우리 이 힌트를 이용하려고 할 건데 얘도 적어놨잖아 지금 이렇게. 그치? 그러면 여기다 뭘 집어넣고 싶어? 이 꼴에다가 x에다 뭘 집어넣을까? 2라는 놈을 한번 집어넣어보고 싶겠지? 그래야 사용을 할 거 아닙니까 힌트를, 그치? 그래서 2를 집어넣을게요. 그럼 f에 2 마이너스 g에 2, 얘가 2를 딱 집어넣으면 뭐가 돼요? 뭐예요? 그럼 2 집어넣으면 여기가 1이죠? 그쵸? 그럼 a가 되네 이렇게. 아, 그러면 FA가 2고 GA는 5니까 아, A는 몇이다? 마이너스 3이었던 거예요. 이렇게. A는 몇이다? 마이너스 3. 됐습니까? 질문자 이해 갔어요? 그러면 A가 마이너스 3 나왔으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3이고 결과론적으로 우리가 지금 찾고 싶은 건 뭐예요? fx, gx에 마이너스 1 집어넣은 거니까 이 라인에다 마이너스 1만 넣으면 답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답은 이렇게 찾아내시면 되겠다. 오케이? 정리하세요.
자, 이제 95번 같은 경우에도 문제 유형은 약간 비슷한데요. 좀 전에 다시 질문했던 친구들처럼 이게 어떤 거냐면 fx-gx가 중근 1을 가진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 중근 1을 가지면 이렇게 완전 제곱꼴로 이렇게 나온다고. 이게 이런 꼴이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넘어오는 어떤 느낌들 꼭 기억하시면서 여기에서도 중근에 대한 단어가 나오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조금 잘 생각하고 체크를 하겠습니다. 우선 주어진 힌트를 좀 봐볼게요. 95번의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일단은 2차식 계수가 1인 px, 그러니까 얘는 계수가 1이면서 2차야. 2차고 최고차항은 1이고 얘는 1차야 라고 이야기할게요. 얘는 2차고 얘는 1차야 이렇게 이야기할게요. 얘는 2차, 얘는 1차야. 오케이? 이렇게 이야기를 할 거야. 근데 x 더하기 1로 나누어 떨어진다 라고 했어요. 오케이. 그러면 일단 한번 넣어볼게요. 얘가 0 되는 값은 x가 뭐일 때야? 마이너스 1일 때지, 그치? 그럼 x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 볼게요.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p 뭐야? 0. 마이너스 q에 뭐야? 0이죠, 그죠? 얘는 나누어 떨어지니까 0 되겠죠. 됐습니까? 여기까지 이해 가셨어요? 이렇게. 맞습니까? 이렇게 체크할 수 있겠다. 이렇게 체크해놓고 일단은 뭐 써먹을 것들이 뭐 있는지 좀 봐볼게요. 그리고 두 번째, 저는 이제 뭐 이런 것도 잘 모르겠던데 여기에서 이런 느낌을 조금 이제 찾아보려면 그냥 이 px라는 꼴을 잡을게요. 지금 px는 어떻게 되냐면 봐봐. 최고차항이 1이니까 그냥 x의 제곱 플러스 ax 더하기 b라고 잡아놓고요. Qx는 어차피 1차니까 x 더하기 c라고 잡아놔서 그냥 내 미지수를 이렇게 세 개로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자, 차라리 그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이런 힌트들을 가지고 한번 잡아보려고 노력을 해볼게요. 여기까지 가셨습니까? 네, 이렇게 체크하고 잡아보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그럼 그대로 시킨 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돼 있잖아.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라 했으면 이 둘이 빼는 거잖아. 지금 이렇게 빼는 거. 그치? 여기다가 뭘 집어넣는 거야 지금? X 더하기 1 집어넣는 거지? 여기다 x 더하기 1 이렇게 집어넣는 거잖아. 그치? 여기도 여기도 다 x 더하기 1을 집어넣는 거잖아. 여기도 마찬가지고 x 더하기 1을 집어넣으면 여기도 x 더하기 1 집어넣는 거지. 그치? 여기까지 갔어요? 자, 그러면 이걸 다 집어넣어서 좀 정리를 하면 봐봐. X 더하기 1에 제곱 더하기 a에 x 더하기 1 더하기 b 되고 마이너스 x 더하기 1 더하기 c가 되겠죠? 이렇게.
여기까지 갔어요? 됐어? 그냥 이게 px 더하기 1이고 얘가 qx 더하기 1이야. 맞지? 요 상태라고 지금 요 상태. 근데 요 놈이 요걸로 나눈다니까 여기에다가 뭘 집어넣은 거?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뭐가 돼야 돼? 0 돼야 되잖아. 지금 나눠 떨어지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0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0 돼야 되니까 남는 게 뭐예요? B 마이너스 C가 0이다라는 힌트를 하나 얻어낼 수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이 힌트를 얻어낼 수 있어요. 공간이 좁으니까 옆에 거 이제 100번 지울 거거든요. 여기까지 이해하셨어요 지금? 여기까지 정리할 것들은 좀 정리하시고 체크를 좀 해보십시오. 그래서 B-C가 0이다 라고 다시 말하면 B랑 C는 어떤다? 같다라는 걸 제가 알아냅니다. 지금 B랑 C는 같다라는 것들을 알아냈어요. 됐어요? 자, 그러면 BC가 같고요. 여기다 이제 옆으로 여기 지우고 옆에다 한번 적어볼게요. 이제 두 번째 나를 한 번도 안 썼잖아. 두 번째 한번 봐보자. 그러면 방금 내가 말한 것처럼 요게 PX고 이게 QX인데 얘에서 얘를 빼볼게. 이렇게 빼보자. 그럼 봐봐. 내가 나라는 힌트를 이용해서 어떻게 쓴다고? PX 마이너스 QX를 빼볼게요. 빼면 그냥 여기서 이렇게 빼는 거잖아. 그치? 그럼 빼면 어떻게 나와요? 근데 어차피 C를 뭐라 할 수 있어? B랑 뭐랑 가까이 있어? 그럼 날아간다고 생각하면 되겠지, 빼면. 그치? 빼면 뭐가 돼, 그러면? X의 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1 X가 되겠죠, 그쵸? 그럼 좀 정리하니까 어떻게 돼요? X 묶어주고, 맞아요? 그럼 뭐가 돼요? X 더하기 A 마이너스 1 되겠지, 그치? 근데 얘가 뭐가 돼야 된다고요? 중근이 돼야 된다고요. 아, 그럼 얘가 중근이 돼야 되니까 얘는 어차피 완성돼 버렸으니까 미완성이 이 새끼를 좀 완성시켜서 얘를 만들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A는 뭐면 될까요? 1이면 되겠죠, 이렇게. A가 1이면 되겠지, 그치? 일단 A가 1인 걸 잡아냈습니다. 됐어요? 네. 그리고 안 쓴 힌트가 하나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안 쓴 힌트 하나 더 있죠? 자, 문장에서 이제 마지막 문장에 뭐라고 나와있냐? 뭐라고 나와있어? 뭐라고 나와있어요? 그러면 P의 2와 P의 2 더하기 Q의 몇? 2가 몇이라고 나머지가? 12다. 이거죠 지금? 이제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정리하시면 답이 나오겠습니다. 그냥 그대로 이 2 집어넣는 걸 더해서 계산하시면 답이 나오겠습니다. 아시겠어요? B랑 C는 같으니까 한번 잘라놓고 아시겠어요? 정리합시다. 정리.
자, 친구들아, 99번도 같이 또 질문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자이스토리 99번에 보시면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다. 자, 봐봐. 벽이 무너지니까 벽으로 이렇게 붙지 마시고. 벽이 좀 쳐졌다. 어? 주무시겠다. 그치? 자, 봐봐. 일단은 뭔 말하면 좀 많이 커가지고 이제 눈만 깜빡깜빡하고. 네. 웃지도 않아요. 먼저 시작했다. 그렇게 해도 되지? 안경 벗더만 좀 뭔가 이렇게 눈에 뵈는 게 없는지 <laughs> 보이긴 하죠? 자, 갈게요. 자, x의 3승 더하기, 아, 녹화하고 있네 지금. 아, 이것도 이런 것도 또 비공개로 해놔야지. 또 엄마한테 가가지고 또 보여주면서 우리 선생님 이런다고 눈에 뵈는 게 없다고 한다고 <laughs> 이러면 안 되니까. 아, 이걸로 또 선생님 와이프가 다 보고 있어가지고 또 한 번씩 심심하면 내 음성이 들어가요. 혹시 듣고 있을 수도 있어요. A, B, P. 아. <laughs> 자, 오케이? 자, 가겠습니다. 듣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말할 수도 있어요. 갑자기. 야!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아, 진짜. 오케이? <laughs> 그 정도면 거의 뭐 아직도 저를 엄청 사랑하는 거겠죠? 그렇죠? 자, 갑니다. 자, x의 3승 더하기 x의 제곱 더하기 ax 이렇게 있는데 요 놈이 요걸로 어떻게 돼? 요걸로 어떻게 돼? 봐봐. 뭐라 했어 문제에서? 야, 요 놈이 요걸로 나누어 떨어지는데 나누어 떨어지는 몫만 찾으래. 아, 몫만 찾으래. 그럼 얘가 2차잖아. 그럼 얘가 이렇게 나누어 떨어져 여기에 몫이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그렇지? 이 몫을 찾재. 이 몫은 몇 차일 것 같아? 몫 몇 차야? 1차겠지. 그쵸? 그럼 여기 생긴 게 어떻게 생겼을까? 어떻게 생겼을 것 같아? 이걸 고민해보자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면 친구야, 얘를 그냥 전개하자. 누가 질문했지? 이렇게. 얘가 돼 있지, 그치? 그럼 여기 1차니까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푸는 방법이 다를 수 있으니까 봐봐봐. 여기 뭐야? 여기가 x는 맞겠지. 그래서 3차 나오니까, 그치? 그럼 여기가 뭐였을까? P라고 하면 되잖아. 그럼 문자가 이제 줄잖아. 여기 C라고 하는 순간 이제 똥 싸는 거고. 여기 P잖아, 그치? 그럼 이걸 전개하면 얘가 된다고. 그럼 전개하라고. 오케이? 시작. 자, 82번도 질문이 들어와서 친구들아 82번 한번 봐보자. 페이지 82번 체크하시고 B에 82번입니다.
82번 페이지는 네, 38페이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38페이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제는 적어놨거든요. 문제 한번 빨리 영상 보고 있는 친구들도 한번 보시고, x의 50승을 x 빼기 2로 나눌 때 qx 나머지를 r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나머지 r qx, 요거를 요걸로 나눌 때 뭐 나머지 r. 그럼 적어볼까 한번? 봐봐. X의 50제곱을 x-2로 나눌 때 목 나머지야 이렇게 이야기를 할게요. 맞아요? 지금 이런 상황입니까? 근데 여기서 qx의 상수항의 모든 계수의 밑줄, 요놈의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계수, 문제가 쓰다가 말았네요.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계수의 합. 저는 여기 밑줄 이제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 좀 중요하니까 이거 밑줄 좀 끌게요. 요 말은 결국에는 qx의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계수의 합은 q의 1 구해주세요를 이렇게 졸라 복잡하게 이야기한 겁니다. 그잖아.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왜냐면 그냥 qx가 뭔지 모르겠으니까 qx가 만약 이렇게 생겨 처먹었다 하면 여기다 1 집어넣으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모든 계수의 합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래서 q의 1 구하라는 거구나 라는 걸 이제 우리가 좀 알아내면 좋을 것 같고요. 됐어요? 두 번째. 그 다음에 여기다 2를 넣어볼게요. 여기다 몇을 넣어요, 내가? 2를 넣으면, 왜 2 넣었죠? 어를 구하기 위해서입니다. 2를 넣으면 2의 몇이에요?
50점.
50제곱은 얼이 되겠지, 그치? 맞아, 맞아요. 맞습니까? 그럼 어떻게 되냐? 그럼 여기에 이제 50제곱, 여기를 이제 지워서 2의 50제곱이 돼요. 맞아? 응. 잘했지? 응, 잘했어요. 여기 이제 이거 이제 봐보죠. 이제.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되냐? 그럼 나는 QX를 구하고 싶단 말이야. 맞아, 안 맞아요? 그럼 QX를 구할 거야. 그럼 얘를 혹시 넘겨볼까? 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넘기면 X에 50 하고요. 마이너스 2에 50은 x 마이너스 2 하고 QX 되겠죠? 됐습니까? 네, 이렇게 됩니다. 네. 그러면 여기에서 네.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되네. 굳이 1번 이거만 찾으면 되잖아요. 맞죠? 그래서 이렇게 1 넣을게요. 나 원래 지금 다른 생각했어요. 뭐냐면 요걸 한번 보여주려 했어요. 혹시 요걸 한번 보여주려 했어. 근데 그럴 필요가 없네. 왜냐면 Q에 1만 찾는 거잖아. 여기 안 돼. 1 넣어봐. 1 넣어봐. 1 넣어봐. Q1 남죠? 여기 마이너스죠? 그럼 마이너스 Q에 1은 1 넣으니까 1이죠? 그럼 몇이에요? 1 마이너스 2에 50이니까 결국에는 Q의 1은 몇이에요? 2에 50 마이너스 1이 이게 Q의 1이겠죠? 그죠? 이게 답이었다는 거죠. 답은 나와 있을 거니까 답은 3번이었는데 저는 요 문제가 혹시 이렇게 좀 풀리지 않을까 생각하면 요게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여기 좀 별표 쳐놓고 당구장 표시 하나 거기 옆에다 좀 적어놓고 요거 좀 적어놓자. 왜냐면 이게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되면 약간 이런 걸 써야 될 때가 있어. 다시 말하면 문제를 좀 바꿔볼게요. 제가 여기 이제 이건 적어놓고 문제가 만약에 이렇게 나와 있다면 봐봐. 문제가 이거 말고 이걸 구하라 하지 말고 여기가 만약에 1이었다 하자. 여기가 만약 1이었다 하자. 이렇게 나와 있다 하자. 네, 문제 좀 지울게요. 영상 보고 있는 친구들 여기까지 적어주시고 답은 요거예요. 체크하시면 되고 난 이제 지울게.
어, 아니요, 아니에요.
아, 지워도 되죠?
네.
네. 지울게요. 깜짝 놀래. 어?
<laughs> 잘못 봤어요.
아, 네. 지우고 자, 만약에 제가 이제 문제를 바꿨어요. 문제를 바꾸고 혹시 이런 문제 난 이것 때문에 내가 넘긴 거였거든. 근데 넘길 필요가 없는 문제였는데 이렇게 넘겨놓고 이번에는 QX를 찾으세요라는 문제가 있어. 아니면 넘겨놓고 Q에 1 넣어야 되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무슨 말 이해갔습니까? 만약에 이걸 찾는 건데 여기를 내가 R을 그냥 1이라고 준 거야. 나머지가 1이다 이렇게 줘버린 거야. 그치? 그러면 만약에 이걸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계수 QX의 모든 계수 이거를 이렇게 문제를 만들자 우리가. 네, 문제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선생님이 지금 만든 거야 즉흥적으로. 그러면 이거잖아 결국엔. 그치? 그럼 QX를 찾아야 되잖아. 그럼 QX를 찾으려면 어떻게 하냐면 이제 넘겨요 제가. 그럼 X의 몇이야? 50 마이너스. 이게 좀 더 어려울 것 같아. 이게 훨씬 어려워졌어 이제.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럼 그때 QX는 뭘까? 영상 보고 있는 친구들도 잠깐 정지해놓고 QX가 뭘까 찾아봐. 지금 적어봐봐 QX. 이게 Q의 1을 찾자고 지금 우리가. 답을 찾아보자고 한번 Q의 1을. 지금 내 말 이해 갔죠? 그냥 문제를 여기는 1로만 바꾼 겁니다 저는. 1로만 바꾸고 찾아봐 이렇게 말했어. 찾아보세요. 시작. 찾은 사람 있나요? 혹시 찾은 사람 있어요? 너 찾았지? 어? 이 새끼.
<laughs> 왜?
코 풀지 말고 문제 풀으라겠지. 자, 죄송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문제는 어떤 내용이냐면요. 자, 이거의 QX를 만약에 찾아보자고 지금. 아, 이거 죄송합니다. 문제 잘못했네요. 이렇게.
아.
자, 영상 보는 친구들 여기를 안 고쳤잖아요.
아, 제가 즉극적으로 내다 보니까 비웃습니까? 아, 저 비가 오니까 죄송합니다. <laughs> 자, 무슨 말이냐면, 아, 여기를 안 고쳤으니까 당연히 문제가 거지 같겠죠. 이제 좀 괜찮죠? 이제 괜찮죠? 어쩜 표정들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그러면 영훈아 미안하다. 영훈이 아씨 이러고 있는 거 아니지? 자, 봐보자. 어떤 거냐면 이때 QX를 찾을게. 그냥 내가 시간 안 끌고 시간 이제 뺏겼으니까 얘가 인수분해 되잖아요. 이렇게. 그치?
네.
그리고 어떻게 돼요? X에? 맞죠?
네.
X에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요? 자, 봐봐. X에 3승 마이너스 1은 인수분해하면 어떤 거예요? X 마이너스 1 하고, 그치? 어떻게 됩니까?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이 되죠? 그쵸? 두 번째, x의 4승 마이너스 1은 뭐가 돼요? x 마이너스 1 하고 어떻게 됩니까? x 3승 x제곱 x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럼 여기 쭉 가서 x의 50 마이너스 1도 우리가 알아야 된다 이거지, 그치? 그럼 요 놈은 어떻게 된다고? x 마이너스 1 하고 x의 50이 아니니까 49 쭉 가서 쭉 더하기 1로 간다고. 요거의 답은 1부터 쭉 넣어주니까 여기에 답, 여기에 합을 찾으면 되는 거죠. 이해하셨어요? 안 가셨어요?
알았어요.
됐습니까? 네. 어떤 내용인지 알겠죠? 이 문제 본 적 있죠? 이렇게 체크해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1로만 바뀌고 여기에 1로 바뀌어야 돼요. 문제 이렇게 바꾼다고. 이게 이렇게 이거를 나눌 때 나머지가 1이면 그때 이걸 구해라 라고 하면 그때 이제 여기에 1 넣어서 답을 찾아야겠죠. 문제 이 문제인 줄 알았어 나는. 그래서 내가 넘겼던 거라고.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근데 문제 정확히 안 읽은 거죠 제가. 근데 풀다 보면 훨씬 쉬운 문제 이건. 오케이? 자, 간다.